안녕하세요. 제 영상이 지금 좀 여러 개 많이 올라가 있는데 그 영상을 보시면서 그냥 놓으세요, 뭐 어떻게 하면 똑바로 갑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 정답들이 대부분이 그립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립에 대해서 설명을 해준다 해준다 하면서도 사실은 영상을 잘 못 만들고 있었어요. 자, 그립은 지금부터 그립 설명 들어갈게요. 그립은 왼손 그립의 역할이 있고 오른손 그립의 역할이 있어요. 왼손 그립은 볼의 방향을 결정을 하고요. 오른손 그립은 왼손 그립의 부족한 부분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왼손 그립을 잡을 때 어떻게 잡냐면요. 잘 보세요. 여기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클럽을 보면 요 마디에서 약간 요런 사선 구조로 그립을 잡습니다. 이렇게 잡은 다음에 손가락을 그대로 붙인 채 이렇게 앉게 되는데, 이렇게 감게 되면 여기는 좀 떨어지는 게 좋아요. 여기 떨어지라고 하면 사람들이 또 여기까지 떨어뜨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여기는 떨어지는 게 아니고요. 요렇게 정확하게 새끼손가락은 정확하게 잡은 다음에 여기는 그렇게 막 이렇게 붙이려고 너무 애를 쓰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잡은 사, 상태에서 우리가 보면 요 두 개를 이 여기 있는 이거를 너클이라고 하거든요. 너클이 내가 이렇게 잡았을 때 두 개가 완전히 내 눈에 보여야 돼요. 두 개 또는 세 개가 보여야 돼요. 그 다음에 홈이 나와야 되고요. 이 엄지는 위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약간 옆으로 이렇게 돌아가 있는 형태가 나옵니다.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오른손 그립을 잡을 때는요, 요 위에서 그대로 덮어주게 되는데, 뭐 interlocking, overlapping 이건 아실 거라고 보고요. 문제는 이렇게 잡았을 때 요 위에 보면, 자, 이렇게 잡았을 때 보면 여기가 이렇게 떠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이렇게 많은데 그 이유가 뭐냐면 잡았을 때 요 안쪽으로 놓으면 요 두 개의 손가락 있잖아요. 두 개의 손가락이 자꾸 요렇게 잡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렇게 잡으면 계속 여기 떱니다. 어디까지 들어오냐면 안쪽 마디 끝단까지 들어오세요. 들어오고 딱 잡아주세요. 그러면 요렇게 홈이 딱 만들어지면서 빈틈이 없게 만들어지게 돼요. 요렇게 잡는 습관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정면에서 보면 이 상태에서 왼손에 너클 두 개가 보이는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가 돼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이 선, 이 선 있잖아요. 이 선의 끝은 항상 목과 오른쪽 어깨 중간 정도를 보는 게 좋습니다. 그러고 나서 오른손도 이렇게 들어오면 요 선 자체도요, 최초의 이 선과 평행해야 돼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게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 클럽 페이스가 약간 닫혀서 맞을 확률이 있으니까 훅 그립, 훅이 나거나 아니면 좀 더 멀리 가게 되죠. 로프트가 서니까 어, 스톤 그립이라고 하고요. 약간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가 되면 슬라이스 그립 또는 위크 그립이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왼손 그립을 이렇게 전체적으로 들어오면 오른손도 약간 이렇게 될 것이고요. 왼손 그립을 이렇게 하면 오른손도 약간 이렇게 될 거예요. 이런 구조로 그립이 잡혀 있다는 거고요. 만일에 <coughs> 이거 알면 할 수 있겠죠. 공이 전체적으로 이상하게 오늘은 전, 전부 다 왼쪽으로 계속 가고 있다면 그립만으로도 방향을 조금 조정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잡고 있던 제 원래 그립에서 요 그립 자체를 약간 이렇게 풀어주게 되면 왼쪽으로 가는 공이 조금 더 똑바로 가는 구질로 바뀌고요. 만일에 내가 계속 우측으로 밀리고 있다면 왼손만 이렇게 살짝 돌려줘도요, 어, 방향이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이거 사격에서 영 점 조정하는 것처럼 왼손 그립을 가지고 방향을 싹, 살짝 살짝 세팅할 수 있어요. 물론 왼쪽으로 가거나 오른쪽으로 가는 거는 그립 외에 뭐 몸의 회전하고도 연결되어 있고 헤드가 가는 길하고도 연결이 분명히 되어 있긴 하지만 그걸 필드에서 한꺼번에 꽂히기는 좀 어렵고요. 어, 만일에 그 순간 라운딩 중에 내가 그 구조를 조금 바꿔주고 싶다 그러면 고기만 심하게 틀면 느낌이 이상해서 안 되니까 그냥 뭐 일 밀리미터 정도 약간 이렇게 이렇게 틀어도요, 방향이 삭삭 바뀐다는 거, 그거 알고 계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렇게 그립을 잡으셔야 되고요. 그렇게 그립을 잘 잡았을 때는 내려와서 툭 놓으면 그냥 클럽은 무조건 스퀘어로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셋업, 어, 이렇게 저는 많이 표현을 하죠. 아마추어들 같은 경우는 공을 치면서 방향을 맞추려고 하고요. 프로들 같은 경우는 셋업에서 이미 내가 볼, 갈 볼의 방향이 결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그립의 내용을 알고 있으면 그런 부분들은 많이 해소가 됩니다. 그리고 그립을 잡을 때 오른손 보세요. 오른손 요렇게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립은 요런 느낌으로 잡는 게 아니에요. 요렇게 받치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이렇게 받칠 수 있어야 돼요. 받칠 수 있어야 되고, 내려와서 로테이션이 될 때 오른손이 요렇게 눌러줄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어야 돼요. 예, 그 이미지대로 그립을 만드셔야 되는데 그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백스윙을 하면 왼손이 백스윙을 하면서 갖고 들어오게 되면 오른손은 이렇게 받치고 있어도 그립이 틀어지지가 않아요. 다운스윙 하면 그대로 갖고 들어와서 공을 눌러칠 때 오른손이 이렇게 눌러주는, 제가 지금 손을 피면서 뭐 보여드리는데요. 이렇게 눌러주는 구조로 굉장히 익숙해져 있어야 돼요. 이렇게 되는 구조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연습을 하시면 왼손 그립을 정말 잘 잡고요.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들어왔을 때 갖고 들어와서 오른손으로 이렇게 채를 한번 눌러보세요. 요렇게 할 수 있는 구조로 충실하게 되어 있는지, 이렇게 했을 때 방향과 거리가 살아납니다. 공이 굉장히 멀리 가기 시작하고요. 초보자들이 그립을 잡고 시작을 할 때 이 그립에 적응하는데 굉장히 힘들어요, 사실은. 그 공도 쳐야 되고 동작도 만들어 가야 되고. 그래서 보통 이제 진행하시는 분들 보면 중간중간에 있잖아요. 어, 가르치는 프로님한테 가서 그립을 다시 체크 한번 받으세요. 매일 한 번씩 체크 받는 것도 좋아요. 매일 체크 받고, 그 다음에 연습을 하실 때 계속 자꾸 연습하지 마시고요. 한 두 개 치고 나면 푸세요. 다. 다 풀어가지고 잡는 게 다시 헷갈리면 또 프로님 찾아가세요. 가서 이거 맞습니까? 하고 이렇게 또 설명을 들으세요. 그래서 그 부분을 다시 정확히 잡고 또 연습하시고 풀고 잡고 풀고 잡고를 계속 반복해야 이 그립이 자기 게 됩니다. 그리고 악력에 관한 부분은, 그립의 악력에 관한 그 부분은 오늘은 그냥 가볍게 잡으라는 말만 할게요. 이것도 설명하려면 얘기가 되게 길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은 다음번에 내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일단은 채는 가볍게 잡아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그립이 여기 가늘고 굵어요. 쐐기처럼 돼 있다는 거예요. 내가 잡고 있는 손이 밀착만 돼 있어도 빠지지 않아요. 이쪽으로는 빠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쪽으로는 빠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꽉 쥐지 않으셔도 돼요. 물론 악력에 대해서는 어떤 상황에 따라서 좀 더 강하게 잡아야 될 때도 있고 더 가볍게 잡아야 될 때도 있고 한데, 그거는 그때 가서 설명을 해드리기도 하겠습니다. 어쨌든 가볍게 잡으라는 거. 가볍게 잡아야 여기서 손목 회전이 쉽게 쉽게 일어난다는 거. 그죠? 그래야 여기서 스퀘어로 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 여기서 돌아가는 이 또 구간이 있잖아요. 굉장히 빠르거든요. 영 점 몇 초 만에 일어나는데, 그 영 점 몇 초 만에 일어나는 구간에서 이 클럽 페이스를 열려있던 클럽을 스퀘어로 탁 만들어낸다는 거는 거의 우리가 할 수 있, 불가능에 가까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미 왼손 그립이나 오른손 그립의 역할이 그걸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립을 잘못 잡으면 하, 이 그립이 스윙에 영향을 미치는 확률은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거는 프로 백 명 놓고 앉혀놔도요, 거의 다 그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구조를 아는 사람이라면. 그래서 이 그립을 잘못 잡으면 드라이브 구질도 문제가 생기고요, 컨트롤하는 스윙도 문제가 생기고 모든 게 문제가 생깁니다. 아니면 이 그립을 잘못 잡은 것 때문에 몸의 회전이 기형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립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립에 대해서는 훨씬 더 신경을 많이 쓰시고요. 만일에 오늘 제가 이게 제가 뭐 영상 촬영 기술이다 이런 게 좋은 사람이 아니어 가지고 설명은 드렸는데, 내가 보여드린 게 이렇게 되게 미흡하면 다른 유튜브 영상들 보시고요. 저보다 훨씬 카메라 촬영 잘 하시는 분들 있고 이러니까 그분들 영상 보시면 그립 잡는 법이 또 나올 거예요. 만일에 그것과 제가 잡는 방식이 뭔가 좀 다르다 싶으면 저한테 질문을 보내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을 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그립에 대해서는 이 정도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